근데 우리 교회에 다니다가 이제 교회를 나가는 분들이 항상 저에게 하는 말씀이, 우리 교회는 적용, 어플리케이션을 이야기해 주지 않아서 사람들이 막 산대. 여러분은 막 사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지금 다. 적용을 이야기해 주지 않으니까, 목사가 설교 시간에 적용을 이야기해 주지 않으니까 멍하니 있다가 지들 맘대로 산대, 나가서. 속으로 너는 그렇게 잘 사냐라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감히 누굴 보고 막 산다 그러냐고. 뭘 이야기해야 되냐? 신자답게 사는 법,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사는 법, 성도, 성, 성숙한 성도의 삶. 여러분 이게 다 뭐예요? 이 법, 법, 법. 이걸 율법이라 그러는 거예요. 은혜를, 성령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이걸 법으로 좀 번역해서 이야기해달라 그래요. 왜? 선악구조 속에 갇혀 있으니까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이걸 법으로 바꿔달라 그래요. 사도 바울이 이 질문을 그대로 받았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으로 가보세요. 일 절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게 성령 은혜의 설교를 듣고 법 적용을 말해달라냐? 이 말이에요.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줄 알지어다. 바울이 이야기하면 아멘 그러면서 왜 나한테는 지랄들이냐고. 적용 얘기 안 한다고. 바울이 니네 진짜 구원이 뭔지나 아니? 라고 묻는 거예요. 기분 나빠야 되는 거예요, 이런 말을 들었을 때.